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오빠가 계속 이혼 생각하다 새언니한테 마지막으로 그랬나 봐요.
기회 줄 테니까 장모님 행동 고치게 하든지 아니면 평생 장모님 볼 일 없게 하든지 그것도 아니면 이혼이야.
엄포를 놓은 상태입니다. 오빠가 문제 삼는 사돈어른의 문제는 부부 일에 많은 참견도 있지만 제일 못 참는 건 잦은 방문과 늘 집안 청소 상태를 지적하신다는 겁니다. 저는 지방에서 올라와 오빠가 결혼 전까지 함께 지냈습니다. 오빠가 결혼 후 전셋집을 얻어나왔습니다. 그래서인지 오빠 부부가 결혼하기 전에 새언니가 저희 집에 오는 일도 잦았고요. 저도 새언니 사는 집에 가서 자주 식사도 하고 지냈었습니다. 그래서 결혼 전부터 서로 어떻게 하고 사는지 가까이서 보고 지냈습니다. 어른들의 눈높이는 어떨지 몰라도 제가 보기에는 둘 다 직장 생활하면서 오히려 깔끔하였고요. 절대 집을 엉망으로 하고 사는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저도 오빠 집에서 밥 먹을 때나 일이 있어 오빠 집에 갔을 때도 제가 있던지 말던지 사돈어른이 오셔서 냉장고 문 휙휙 열어보시더라고요.
냉장고가 대체 이게 뭐냐? 쯧, 한심해라. 화장실에 이 물때는 뭐야? 이게 사람 사는 집구석 맞나?
소리 지르는 것도 보았습니다. 가시면서도 한마디 놓치지 않으시더라고요.
어휴, 이 현관 먼지. 정말 젊은 애들이 왜 이러고 사냐?
머무르는 시간은 길지 않았지만 가실 때까지 잔소리를 하고 가셨습니다. 그때 제가 밥 먹다 불편하다 생각하는 것은 말로 표현도 잘 안 되고요. 그냥 어쩔 줄 모르겠고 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이런 걸 저는 세 번 정도 목격했습니다. 오빠는 일주일에 두세 번씩 찾아와 이러시니 이제 숨이 막혀서 못 살겠다고 합니다. 다른 건 대충 다 참겠는데 꼭 오셔서 매번 청소, 빨래, 세차 상태 다 살피신다고 합니다. 지적하고 혼내시는 게 일과고 미칠 지경이라고 합니다. 새언니한테 전해 듣는 것이 더 많지만 정말 눈치 보인다고요. 처음에는 오빠도
저희가 알아서 잘하고 살게요. 둘 다 일하다 보니 미흡했습니다.
그냥 좋게 말하고 넘겼는데요. 이후에 머무르는 시간도 횟수도 길어지다 보니 화도 내고 이제는 예전보다 더 심해져서 그냥 입을 닫았다고 합니다. 이런 문제로 오빠 부부가 자주 다투게 되었습니다. 새언니는 매번
다시는 못하게 할게.
너 그 얘기만 지금 열 번 넘는 거 알아?
다시는 못하게 한다고.
그러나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었고요. 오빠는 퇴근하고 집에 가기 싫어서 저희 집에 와서 밥 먹고 가기도 합니다. 사돈어른이 오빠 집에 오셨다 마지막으로 하는 루틴 같은 게 지하주차장 내려가서 오빠 차 상태 확인하는 걸 알아서 자기 집에 주차도 못하고 인근에 세워둡니다. 거의 매일 차에서 유튜브 같은 거보다 열 시나 되어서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럼 사돈어른이 전화 오셔는
왜 퇴근이 늦나? 창문 좀 닦아라. 세차는 대체 언제 한 거냐? 샤워하고 머리카락은 바로바로 왜 안 치우나?
잔소리 폭격이 무한반복이라 이제는 전화, 문자 다 안 받는 상태입니다.
제가 보는 오빠는 순한 사람이고요. 다른 집은 현실 남매다 어쩌고 해도 저희 오빠는 저한테 욕 한 번 한 적 없습니다. 늘 다정하고 새언니한테도 사랑꾼 그 자체였습니다. 옆에서 보는 제가 다 뿌듯할 정도로 예쁜 부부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오빠가 그럽니다.
그냥 바람이라도 피우다 시달리는 게 낫겠어. 제일 시궁창 같은 장소는 내 돈 주고 산 내 집이야. 내가 왜 결혼해서 이런 거지 같은 생활하는지 모르겠다. 너는 결혼하면 꼭 부모 없는 사람이랑 결혼해라. 부모랑 연 끊고 사는 불효자식이랑 결혼해야 한다. 아니야, 그것도 아니지. 그냥 연애만 해. 결혼하지 마.
늘 이런 모진 말들을 내뱉을 정도로 변했습니다. 저도 새언니가 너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혼까지 바라지는 않았지만 이제는 저도 좀 이혼했으면 합니다. 새언니가 사돈어른 행동을 제지하거나 한 번쯤은 세게 부딪혀서 뭔가 돌파구를 찾았으면 하지만 미온적인 태도입니다. 그저 엄마 편 듭니다.
우리 엄마가 나쁜 뜻으로 그러시는 거 아니잖아.
이 모든 상황을 저 말로만 정리하려고 합니다. 어느 날은 새언니가 저한테 울면서
오빠가 집 나가려고 하는데 제발 좀 말려줘.
그거 사돈어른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닌가요? 사돈어른부터 집에 오시는 거 막으면 안 되나요?
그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 그래도 엄마잖아.
이런 무기력한 답만 했습니다. 저는 둘이 잘 살기 바라고요. 저도 저렇게 이쁘게 결혼 생활 해야지 하며 생각했었는데요. 이제는 저도 그냥 오빠가 혼자 사는 게 나은 것 같다는 생각도 합니다.
뭐 먹어도 소화도 안 되는 것 같아. 현관문 앞에서 번호 누를 때마다 숨이 턱턱 막히는 거 있지. 이제 장모님만 없었으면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무도 없었으면 하는 상상을 해.
저나 오빠나 새언니를 좋아하지만 오빠 인생이 망가지는 것 같아서 저도 더는 새언니한테 할 말도 없고 그냥 조용히 보고만 있습니다. 저희 오빠 이혼 사유가 공감이 되시나요?
다른 분들의 의견 들어보시죠.
가족 중에 비슷한 사람 겪어봐서 아주 잘합니다. 저 병 못 고쳐요. 합의 이혼 안 될 것 같으니까 대화나 카톡으로 증거 남겨두세요. 고부 갈등, 장서 갈등도 이혼 유책 사유입니다.
제가 쓰니 오빠면 열두 번도 더 이혼합니다. 저라면 주거침입과 학대로 신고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이라고요? 자식 이혼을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고 싶은 게 아니라면 저렇게까지 할 이유가 있을까요?
부모도 미쳤지만 새언니가 제일 문제야. 이래서 부모에게 독립하지 못한 것들은 결혼하면 안 되는 거야. 이제 오빠한테 그냥 지르라고 해. 어차피 안 보면 지나가는 아줌마 아저씨일 뿐이야. 더 이상 참을 게 뭐가 있어.
방법은 하나밖에 없지. 장모한테 조곤조곤 따지는 수밖에 없어.
내 심장이 다 두근두근하네. 그나저나 결혼 전 여자는 엄마한테 어떤 모욕을 듣고 산 거야? 저런 멍청이가 다 있나? 다 배우자 하기 나름이야.
요즘 왜 이렇게 이기적인 인간들이 넘쳐나는 걸까요? 시모가 자주 와서 이랬으면 이미 발작하고 이혼하자 하고 친정 갔겠죠?
저런 게 쌓이면요. 성격 좋은 사람도 성격 파탄자 됩니다. 백 퍼센트 이혼 사유입니다. 증거 다 모아두시고 아내 방관으로 인한 위자료 청구하세요.
사연자분이 현명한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 잘 들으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